로마서 암송 시간에 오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네, 오늘은 로마서 2장 21절 말씀을 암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른 사람을 가르치는 내가, 그러면 다른 사람을 가르치는 내가, 그러면 다른 사람을 가르치는 내가 네 자신은 가르치지 아니하느냐? 네 자신은 가르치지 아니하느냐? 그러면 다른 사람을 가르치는 내가 네 자신은 가르치지 아니하느냐? 도둑질하지 말라 선포하는 내가 도둑질하느냐? 도둑질하지 말라 선포하는 내가 도둑질하느냐? 도둑질하지 말라 선포하는 내가 도둑질하느냐? 그러면 다른 사람을 가르치는 내가 네 자신은 가르치지 아니하느냐? 도둑질하지 말라 선포하는 내가 도둑질하느냐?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다른 사람을 가르치는 내가 네 자신은 가르치지 아니하느냐? 도둑질하지 말라 선포하는 내가 도둑질하느냐? 네, 오늘 로마서 2장 21절 말씀을 암송해 봤습니다. 오늘 말씀을 암송하시면서 여러분은 어떤 부분이 마음에 와 닿으셨나요? 네, 가르치는 위치에 있는 사람이, 특별히 말씀을 가르치는 위치에 있는 사람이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오늘 말씀에 대해서 말씀을 통해서 분명히 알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겉으로는 우리가 경건한 모양을 가질 수가 있어요. 네, 겉으로는 뭐 종교적으로 더 거룩해 보일 수도 있고 하지만 여기서 이야기하는 것은 내적인 경건에 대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속으로 도둑질하는 마음을 품고 속으로 탐하는 마음을 품는 그런 경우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그래서 우리가 아무리 겉으로 이렇게 경건한 것처럼 보여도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중심을 보고 계신다는 것을 알고, 우리가 중심으로 우리가 도둑질하는 그런 탐하는 마음을 품는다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도둑질하는 사람으로 그렇게 보신다는 것을 알고, 우리 마음이 하나님 앞에서, 우리 중심이 하나님 앞에서 합격된 인생을 살기로 다짐하고 결단하는 오늘 하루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